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정말 디자인적으로 너무나도 완벽한 SUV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다가올 이 겨울철에 사륜구동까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정말 디자인적인 부분에 금액적인 부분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피아트의 오백엑스 차량인데요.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한번 만나보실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면은 팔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이천십육 년에 등록한 이천십칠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피아트의 오백엑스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 차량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 저렴한 금액대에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패밀리 SUV, 거기에 디자인적인 부분까지 만족시킬 수 있는 최강의 차량으로 준비했거든요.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한번 만나보실게요. 네, 이 피아트 차량 이제 저와 함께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연식도 지금 십칠 년식이에요. 그만큼 정말 디자인적인 부분도 완벽하고요. 연식과 주행거리까지 모두 다 갖춰져 있는데 확실히 일반적인 차량과 좀 더 다른 요즘 대세인 뉴트로, 네, 뉴트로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딱 봤을 때 뭔가 확실히 이국적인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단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도 매우 좋고요. 지금 라이트 컨디션도 지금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이 안쪽으로 오백이라는 이런 레터링까지도 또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측면 쪽으로 한번 넘어올 건데요. 측면에도 지금 휠, 지금 십칠 인치 휠로 들어가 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주차 기스 살짝 제외하고는 매우 깔끔하고요. 타이어 컨디션은 지금 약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공간 쪽으로 지금 이렇게 머리 공간 상당히 높일 수 있는 바로 SUV 차량이에요. 요즘 대세가 SUV 정말 많이 찾으시죠. 그만큼 안전성, 그리고 정말 운전하기도 좀 더 편하고요. 그리고 확실히 공간 활용성까지 모든 걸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측면 쪽으로 보시면은 큰 문콕 스크래치 같은 거 거의 보이지 않고요. 뒤에 휠도 지금 뒤에 휠은 거의 스크래치가 거의 없네요. 그리고 타이어 컨디션 보면은 뒤에 타이어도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포엑스포, 네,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가올 겨울철 준비하기도 딱 좋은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공간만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네, 에스유브이가 가져야 될 그런 충분한 트렁크 공간과 그리고 육 대 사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쪽으로 짐들도 편안하게 실을 수 있는 그런 실용적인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후방 감지 센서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이쪽으로 보셔도 외관적인 부분에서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큰 도색 차이, 그리고 문콕도 크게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외관 보셨으니까 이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이 피아트 차량 실내에서도 이 뉴트로 디자인 그대로 유지하고 있거든요. 확실히 이 피아트의 역사적인 모델이라고 해도 될 만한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 지금 실내 보시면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즘 이렇게 감성적인 시트들도 많이 찾으시죠. 그만큼 감성적인 옵션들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이 뉴트로한 디자인에 또 옵션들은 또 최신이에요. 일단은 스마트 키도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일단은 이 차량 위에 쪽으로 한번 넘어오시면 위에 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뿐만 아니고 뒤에도 이렇게 오픈이 되는 그런 파노라마 선루프에, 그리고 오픈도 이렇게 아웃슬라이드 방식으로 지금 잘 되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디자인적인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이 보여지고요. 그리고 중앙으로 보시면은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블랙박스도 투 채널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올 건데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디스플레이 창 터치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통합 컨트롤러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일단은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내비게이션도 지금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밑에 쪽으로는 아이에스지 버튼, 비상 깜빡이 버튼과 파킹 어시스트 버튼, 정말 전체로 봤을 때 되게 디자인적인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오실 건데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사륜구동 차량답게 사륜구동 드라이빙 모드 버튼들 이렇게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쪽으로 넘어오면은 어, 핸들도 상당히 귀엽게 생겼어요. 정말 잘 만들어 놓은 디자인들. 그리고 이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 들어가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들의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들. 네, 이게 전체적으로 앞자리에서 옵션들 한번 다 살펴봐 드렸는데요. 지금 옵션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지금 디젤 차량인데도 큰 진동 떨림도 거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관리 상태까지 뛰어난 이 피아트 차량, 이제 앞자리 공간 아닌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공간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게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뒷자리 공간도 생각보다 무릎 공간하고 머리 공간 충분하게 나와요. 그렇다고 좁다란 느낌은 전혀 들지 않을 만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뒷자리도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정말 되게 감성적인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앞으로 나가서 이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일단은 엔진 소리도 정갈해요. 그리고 확실히 디자인적인 부분들 라이트까지 들어오니까 더 멋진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이제 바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확실히 네, 확실히 엔진 컨디션도 너무나도 좋고요. 출력, 연비까지 모든 걸 다 뽑아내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이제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 드릴 건데요. 이천십칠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피아트의 오백엑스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이 저희 오늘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팔백구십구만 원입니다. 네, 동급 중에 가장 저렴하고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아래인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들 찍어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